먼저 3D CAD를 선택하실 때 가장 먼저 고려하셔야 될 부분은 여러분들 가까이에 실기시험장에 설치가 되어 있는지를 따져보셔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3D CAD 시장은 여러 프로그램이 지금 분할해서 점유하고 있기도 하고, 특정 회사의 프로그램만 가지고 실기시험을 치른다면 이게 이제 수험자의 선택권을 침해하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실기시험에서는 한 가지 프로그램만 가지고 시험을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또 실기고사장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또 수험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우선으로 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기고사장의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프로그램이 또 따로 정해져 있기는 하죠. 앞에서 말씀드린 D사의 S웍스나 A사의 아이벤터가 많은 비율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CTIA나 또 CDO라는 프로그램도 설치가 되어 있는 고사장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국가기술자격시험을 준비하신다면 필기시험을 준비하시면서 동시에 가장 가까운 실기고사장에는 어떤 3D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수도권에 같은 경우에는 워낙 고사장이 많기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조금 부담이 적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는데 해당 프로그램이 설치된 고사장이 없어서 낭패를 보시는 일은 없기를 바래요. 여러분들 주변에는 주로 어떤 3D CAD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는 여러분들의 관할 산업인력공단에 문의를 해 보셔야 되는데, 전화로 문의를 하시면 이전에, 그러니까 미래에 어디서 볼지는 몰라도 이전에 어디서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했었는지는 잘 알려주시는 편입니다.